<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극계의 왕언니 박증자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시간을 빛내주시던 문제 가문의 문제인간 이사장께서 한동안 자리를 비우신 관계로 어제에 이어 손석희 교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손석희입니다.
다시는 나오실 것 같지 않았는데 의외십니다.
예, 뭐 의외라고까지는 없고요. 예.
솔직히 말하면 기절하고 나서 포기한 줄 알았습니다. 아무튼 반갑습니다.
예, 사실 그것도 기절까지는 아니었고요. 예, 잠시 그냥 생각에 잠긴 것이었는데 오해하신 것 같고요. 어제는 처음이라 조금 저도 적응이 안 됐는데 오늘은 좀 달라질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사회 여러 가지 문제점을 다 알고 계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요. 저 또한 밀리는 캐릭터가 아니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문제 나갑니다. 이것의 원래 뜻은 윗사람에게 갖다 바친다라는 뜻입니다. 경찰관이 관련된 사건이 터져서 요즘 아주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여기요.
뭡니까?
상납.
오! 역시 문제를 잘 아시는군요.
새벽마다 제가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런 걸 다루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예, 어디라고 얘기 못해요.
자, 그럼 고질적 상납 한번 손봐 주셔야 되겠죠? 준비는 되셨습니까?
아, 근데 잠깐만요.
왜 그러십니까?
이게 또 격파해야 되는 건가요?
당연하지요.
근데 저, 할 땐 하더라도요. 저도 밀리긴 싫은데 이유는 좀 알고나 해야 될 것 같아서요. 격파를 왜 해야 되는 건지요?
음, 왜 해야 되느냐?
예.
그래요. 오늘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코너는 문제인간 이사장이 격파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코너입니다.
예, 그분이 뭐 격파를 잘 하시나 봐요?
예, 공수부대를 나오셨답니다. 한격파 하십니다.
예, 그런데 그분은 그분이고요. 저는 지금 대타로 나온 입장인데 저도 격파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이 코너의 정체성은 몸으로 해결하자.
예. 몸으로 해결하자. 알겠습니다. 뭐 저도 해야 되는 분위기네요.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손 교수께서 격파를 해주시겠습니다. 고질적 상납 격파!
야! 아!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손 교수 괜찮습니까?
예, 손 교수 손이 아프네요.
손 교수 괜찮으신가 보군요.
예, 재밌었죠?
이 와중에도 개그를 다 치시고.
예, 노린 겁니다, 제가요.
예, 역시 이 고질적 상납 단단하긴 한가 봅니다.
예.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이 말은 남에게 짐 빚을 뜻하는 말입니다. 요즘 사회의 큰 문제가 바로 이 가정의 빚, 가계 이것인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부채.
역시 손 교수입니다. 아시네요.
예, 새벽마다 제가 이걸 많이 다룬다니까요.
오, 좋습니다.
예.
자, 지금 가계 부채가 아주 큰 걱정입니다. 이 가계 부채 해결 좀 해주셔야죠.
또 격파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토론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얼마든지 얘기로도.
안 됩니다. 간단하게 격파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절하지 마시고, 개그하지 마시고, 개그하지 마시고, 예.
아, 기절 아니라고 그랬, 아, 기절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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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그도 안 합니다. 예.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좋습니다.
갑니다.
가계 부채 지금 깨겠습니다.
하!
오, 가계 부채가 깨졌나요?
아!
말을 하십시오.
안 깨지는데요? 아.
예, 가계 부채가 쉽게 해결이 되지는 않겠지요.
세게 안 쓰, 무지하게 단단하네.
단단하네요.
말로 하자는데 자꾸 왜,
여기는 몸으로 해결하는 코너입니다. 자, 그래도 기절 안 해서 다행입니다.
이미지 좀,
어제보는, 어제보다는 아주 세졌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전통 음식입니다. 곡식을 엿기름으로 고아서 만든 달달하고 끈끈한 것입니다. 시험에서 합격을 기원할 때 선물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한 글자입니다.
엿!
자, 기합을 넣으신 겁니까? 답을 말씀하신 겁니까?
기합인데요.
기합입니까?
엿!
이, 저 기합입니까? 답입니까? 예?
엿!
이, 아, 안 되겠습니다. 이러다 정답 다 가르쳐줄 것 같습니다. 바로 애청자분들께 넘기겠습니다.
엿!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나라 전통 음식입니다. 곡식을 엿기름으로 고아서 만든 달달하고 끈끈한 것입니다. 시험에서 합격을 기원할 때 선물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오십 원의 유리문자 샵에 연, 샵에 영구오일 번입니다. 끈끈한 전통 음식 됐습니다.
격파할 수 있는데. 엿!
그만하시고 들어가십시오.
하면 안 될까요?
답이야 기합이야 뭐야?
답이에요.
예? 내가 볼 때는 정답을 모르나 봐.
야, 이렇게 했는데도 모르나 봐.
<laughs> 이혜리 씨입니다. 모르나 봐. <laughs>